자, arrogant, 거만한, 오만한. 자, 친구 중에서 권투 좀 배웠다고 해가지고 지나가는 애한테 너 한번 너 까불어 자식아 하면서 나 에라 권투 한번 받아볼래? 에라 권투 한번 받아볼래? 어떤 모습이야? 거만하고 좀 오만하죠? 에라 권투, arrogant. 자, 거만한, 오만한, arrogant. 거만한, 오만한. 자, convoy, 호위, 호송. 큰 boy, 소년 둘이서 소녀를 갖다가 잘 호송해주고 호위해주고 있죠? 그래서 convoy, 호위, 호송, convoy, 호위, 호송이에요. 자, hostile, 적대적인. 자, 옆집과 굉장히 적대적이에요. 그러니까 냄새나는 하수구를 옆집 방향으로 틀어가지고 에라이 하수구 냄새나 맡아라. 아주 적대적인 거죠. 하수구를 틀었어요, 옆집에. 옆집과는 적대적인. 자, hostile, 적대적인, hostile, 적대적인. 자, gasp, 헐떡거리다, 숨이 차다. 자, 최루탄이에요. 가스다, 읍! 하면서 헐떡거리겠죠? 숨이 막히겠죠? 그죠? 헐떡거리다, 숨이 차다. gasp, 가스다, 읍. 따라서 가스, 읍, gasp. 자, 가스다, 읍. 헐떡거리다, 숨이 차다. 자, sue 또는 sue, 고소하다. 차가 슈 하고 경찰을 지나갔어요. 200km 하면서 너는 고소할 거야 하면서 슈 지나간 차를 과속으로 고소하는 거예요. sue 또는 sue, 고소하다, sue, 고소하는 거예요. 고소하는 거예요. sue. Tentative, 임시의 잠정적인. 자, 난민한테 텐트를 일단 지급해 주죠. TV도 일단 지급해 줍니다. 이건 영원히 여기서 살라는 게 아니죠. 임시로 여기서 지내세요. 그래서 텐트와 TV는 바로 임시로 준 거예요. 임시의 잠정적인 tentative, 임시의 잠정적인 tentative, 임시의 잠정적인. 자, 다음. 자, vogue, 유행. 자, 보급이 많이 됐으니까 다 이 가방을 들고 다녀요. 보급이 많이 됐다는 건 그만큼 유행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vogue, 보급. 자, 따라하세요. vogue, 보급. vogue, 보급. 보급이 많이 됐다? 아, 유행하는 거구나. vogue. 자, kin, 친족, 친척. 자, 우리 가문은 말이야 왕족이야 하면서 의시되잖아요. 그래서 king, 왕과 우리는 친족이란다, 친척이란다. 그래서 kin과 친족, 친척. 자, 그래서 kin, 친족, 친척, kin, 친족, 친척. 자, tint, 색깔, 색조, 염색, 염색하다예요. 자, 여러 학생들 중에서 튀죠. 몇 명이? 두 명이. Twin, two. Twin 두 명은 뭐 때문에 튀어요? 색깔 때문에, 색조 때문에, 염색한 것 때문에. 그래서 염색하다. Tint, 색깔, 색조, 염색, 염색하다.
자, ambiguous, 모호한, 분명하지 않은. 자, 누가 이겼는지 심판 여러 명 중에 야, 나는 내 생각에는 I am 비겼어. 왜? 누가 이겼는지 모호하거든. 분명하지 않거든. 그래서 ambiguous, I am 비겼어. 따라서 I am 비겼어. Ambiguous, ambiguous, ambiguous. 즉 모호한, 분명하지 않은이에요. 자, 복습해보죠. Arrogant, 에라, 권투 한번 받아볼래? 운동 좀 배웠다고 아주 오만한, 거만한. 자, convoy, 큰 boy, 소년들이 소녀를 호위, 호송. 자, hostile, 하수구를 옆집에 틀었어요. 왜? 적대적이기 때문에, 적대적인. 자, gasp, 가스다, 읍! 자, 헐떡거리다, 숨이 차다. Sue, sue, 지나 속도 위반으로 고소하다. Tentative, 텐트와 TV는 임시로 준 거죠. 난민들한테. 임시의 잠정적인. 자, vogue, 보급, 보급이 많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유행한다라고 했어요. 유행. 그 다음에 kin, king, kin과 나랑 친족이란다, 친척이란다, 친족, 친척. 자, tint, 틴, two, 두 명. 색깔 때문에 튄다 그랬죠? 그래서 색깔, 색조, 그거 염색한 거죠? 염색, 염색하다. 그 다음에 ambiguous, I am 비겼어. 나는 비겼다고 생각해. 왜? 누가 이겼는지 모호한, 분명하지 않은. 자, 테스트. 자, arrogant, 거만한, 오만한. Convoy, 호위, 호송. Hostile, 적대적인. Gasp, 헐떡거리다, 숨이 차다. Sue, 고소하다. 여러분들이 먼저 뜻 생각하고 있죠? Tentative, 임시의 잠정적인. Vogue, 유행. Kin, 친척, 왕족, 아, 친척, 친족. Tint, 색깔, 색조, 염색, 염색하다. Ambiguous, 모호한, 분명하지 않은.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